그러니까 오늘 제가 간첩단 얘기하기 전에 그 강성희 의원, 진보당 강성희 의원 얘기 잠깐 할게요. 이분 전과 내용이 나왔군요. 전과가 5범이에요. 진보당 강성희 전 의원이 전과가 5범인데, 이런 건 이제 국회의원 출마자들 이렇게 다 나와 있으면 이제 전과 몇 범 이런 게 나오는데요. 그 5개 중에서 2가지의 디테일한 내용이 나왔어요. 그 디테일한 내용이 좀 골 때리는군요. 하나가 뭐냐면 2010년에 현대차 전주공장 사내 하청 노조 지회장을 할 때 이게 주차 이렇게 들어오는데 거기 여기 이제 그 저명 인사들 이렇게 VIP 요런 주차 구역 요런 게 있는데 사내 하청 노조 지회장이 들어오는데 이게 앞에 경비 분이 이걸 막아선 거예요. 막아섰는데 그거를 그냥 밀어버린 겁니다. 회사 측 직원을 들이받았어요. 들이받았는데 자신의 승용차가 내가 노조 지회장인데 이렇게 했는데 주차 관리 직원이 앞에서 입구에서 잠시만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렇게 그걸 이제 VIP 외빈 이렇게, 그러니까 외부 손님 주차장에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는 걸 막으니까, 그러니까 네가 왜 날 막니? 그러면서 노조 지회장님께서 관리 직원을 들이받아놓고서 한다는 말이 전방주시 태만이었어요. 고의로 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랬다는 겁니다. 네, 전치 2주니까는 크게 상처는 아닌데 약간 고의성으로 밀어붙인 그런 게 있어서 이게 전과가 하나. 그리고 그날 있잖아요. 그날 현대차 본사에 가서 거기서 있잖아요. 거기 이제 또 직원들을 집단 폭행을 했네요. 서울로 상경에서 경비원을 이제 현대 본사에 시위하러 갔는데 거기 경비원이 막아서니까 그 경비원을 노조원들이 집단 구타한 거, 집단 폭행한 혐의, 노조 간부들하고, 이게 이제 두 개가 전과 5개 중에서 두 개의 내용이군요. 자, 이런 사람이 그걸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을 하고 있는. <laughs> 이게 이제 에피소드 하나, 이게 에피소드 하나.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간첩 얘기를 하겠습니다. 간첩 얘기는 뭐냐면, 이번에 이제 간첩단 사건 있잖아요. 이 석권호 씨, 그 국힘의 어떤 국회의원께서도 석권호 동지에게 이런 칼럼을 써서 내가 이거 대가리 아파 막 이랬던 그 석권호 씨 간첩 사건, 요거 지금 공소장 내용들이 슬슬 나오고 있는데, 일단 간첩단 규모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간첩단 규모가 나오고 있는데 최소 17명. 현재까지 최소 17명이고요. 석권호 씨 아래 팀이 4개가 있었다. 팀이 4개가 있었는데 그 팀이 1팀이 경기 중부, 2팀이 광주, 그리고 3팀이 보건의료노조 담당. 그리고 그 아래에 다시 4팀, 그 4팀이 있었다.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강원지사장이 보건의료노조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그래서 경기 중부 담당, 광주 담당, 보건의료 담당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뭐를 했냐면 우리가 이제 군자산의 약속 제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군자산의 맹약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분들이 만덕산의 맹세 이런 걸 또 했대네. 아니 이 북한 애들도 되게 웃긴 거예요. 니네 산을 대한민국 왜 산마다 다 돌아다니면서 간첩단들 때 맹약시킬 거야 뭐야. 그 만덕산은 여러분 되게 유명한 산이잖아요. 누구로 인해서 유명했던 산이에요? 손학규 선생님이 그 만덕산에서 움막 짓고 살았잖아요. <laughs> 왜 그러는지 난 이해가 안 가. 손학규 왜 그러고 살았는지 모르겠는데 그 만덕산에 맹세를 했다는 거예요. 내용은 간단해요. 정은이한테 충성하자. 김정은은 백두혈통으로 우리의 수령님이시다. <laughs> 그래서 만덕산에서 김정은 수령을 모시기로 이 맹세를 하고 남한의 적화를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하자 이런 맹세를 했다는 거예요. 아, 이게 지금 뭔 얘기들이야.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최소 인원 17명 이렇게 나와 있고 20여 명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인원수가 지금 더 하고 있는데 일단은 얘네들이 2019년부터 활동을 하면서 그거예요. 뭐를 이제 자료를 모았냐면 2019년부터 우리나라에 송전망이죠. 전기 송전망 자료를 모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송전망도 그냥 일반적인 우리 가정집에 오는 송전망이 아니라 얘네들이 수집한 송전망 자료를 이제 검토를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주요 통치기관들 있죠. 국방부, 그 군사기지, 화력발전소, 항구, 뭐 이런 댐, 이런 데들의 그 전기가 들어가는 송전망을 파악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ROG 뭐야? 그럼 유사시에 우리나라 군사기지하고 화력발전소하고 항만, 댐들 이런 데 전기 끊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얘네들이 이런 자료를 돌아다니면서 답사하면서 여기에 송전탑 있고 송전망 있고 변압 변전소 있고 이런 거를 다 조사하고 다녔대. 허허, 기가 막혀가지고. 그 2019년에부터 얘네들이 활동하면서 했었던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그 일장기 화형식이죠. 일장기 화형식 하는 거, 일본인 퇴출운동 이런 거 했대요. 그러니까 반일운동을 2019년 7월부터, 그때 이제 뭐 그 화이트리스트 사건 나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얘네들이 그 반일 운동을 열심히 하는 거를 얘네들이 주도했다. 이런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렇게 문제가 있는 후쿠시마 그 처리수 방류하는 이 문제 가지고도 얘네들이 열심히 했고, 그리고 윤석열 정부 반대, 그리고 한미동맹 반대, 그 윤석열은 평화 파괴자 뭐 이런 거 하면서 대통령실 시위도 얘네들이 조직을 했었다고 하고, 그리고 진보당, 옛날에 민주당, 여기를 진보당을 장악해서 대한민국 국회에 다시 원내 진출하는 거, 그것까지 얘네들이 했다네요. 그리고 양경수를 밀어라. 이런 것들이 북한에서 지령이 내려왔고, 북한에서 이런 지령이 내려오면 열심히 수행했겠다는 얘네들이 맹약을 했는데, 그 맹약 이름이 만덕산에 뭐라고 했죠? 아까 제가 만덕산의 맹약이 아니라 만덕산, 잠깐만요. 만덕산, 네, 만덕산의 맹세, 만덕산 맹세. 만덕산의 맹세를 하고 북한에서 내려오는 지령을 전부 다 수행하기로 했다. 그 여러분 군자산의 약속은 700명 정도 규모거든요. 이건 초콜하게 17명, 지금 현재 최소 17명, 한 20명은 넘을 것이라고 추정은 되지만 현재까지는 17명. <laughs> 참. 이게 이제 제5열하고 이게 대한민국을 좀먹는 제5열들이 이렇게까지 깔려 있었었다.